열광호 모르나? 아, 나 때는 열광호가 진짜 개꿀잼이었었는데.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 걱정 마. 바로 봐, 바로 봐주는 중이야.
그래, 나도 봐줄게. 어?
왜 안 봐줘? 봐준 다음에.
야, 행비를 봐줘야지, 패트는. 오케이. 많이 맞는 중.
야, 나도, 나도 많이 맞는 중.
어. 아!
나이스.
그렇지.
와, 무적 존나 기네, 사신무진. 야, 여기 봐, 여기 봐. 아니, 이게 맞아?
어? 야, 행빌! 어, 뭐야?
모두 시킨 거냐? 야, 나, 나 여기 봐줘봐.
나 잡혔어.
아니, 게임 따로따로 게임하는 것 같아, 씨발, 지금 느낌이.
어, 행빌이 이상한 짓 하잖아, 지금. 야, 뭐, 나 왜 살아났냐? 야, 행빌 나 구해줘.
나 죽었다.
아, 쟤 구경이 옆에서.
아니, 씨발, 팽들 왜 혼자, 혼자 개인, 개인전 하냐고, 씨발. 아, 진짜. 오, 보, 오, 보여주냐?
야, 씨발, 내가.
야, 야, 보여주냐? 보여주냐? 보여주냐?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그걸 왜 막아, 니가? 어! 어! 야, 안 돼! 아! 어! 아! 아.
와, 횡,
야, 난 다 올리길래 다 잡는 줄 알았지.
어, 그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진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상해, 이상해. 아니, 이상한데?
아니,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 뒤 좀 봐줘봐, 씨발.
그렇지. 봐줄게, 내가. 다 봤어.
아니, 영격에, 씨발. 어? 패트, 패트 맞고 있는데, 씨.
예, 강연만 막힌 거 아니야? 나이스. 야, 쓰리 계속.
들어갔냐?
아우, 사신무지 진짜 씨. 야, 집을 왜 보내? 그냥 좁혀지.
야, 하나만 보여라 했지. 야, 들어가!
나이스. 세 명 다 드랍 시켰다. 야! 나이스! 잡았다. 내려와 씨.
나이스. 거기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나 드랍이야. 얘 스킬 없어. 얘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쟤 스킬 없어.
오! 아.
죽어 그냥.
그렇지.
나 사신무지 무기 안 맞아. 나는 내 패시브가 사신무지 무기 피하는 거야. 거의 페이커 전성기급 그냥 카시궁 피하는 것처럼 사신무지 무기 안 맞아. 나는 패시브야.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아야, 영격 반피.
음.
행길 여기 봐.
야, 패스 좀 마줘봐.
아, 이거 왜 공격이 안 되냐. 부실라 그랬는데. 나 드랍이야 얘들아.
음, 괜찮아. 제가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아, 이거 보내지 말지. 내가 그냥 두루막 써줄게. 잡았다 얘.
나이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이씨, 하지 말지. 기다려보라니까 왜 계속 말을 안 듣는 거야. 기다려, 이거 니가 니가 포채 포채.
아, 괜찮아.
그렇지.
야, 기수해줄게.
오케이, 기도해. 아이씨.
아이, 희미한 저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잡았어 잡았어.
아, 역시 내 제자.
나 좀 아프겠다. 그냥 맛있게 근데 이거. 얘 별로 안 아프다. 많이 맞으면 아플 것 같긴 한데. 아, 나 이래서 내가 기소를 해야 돼. 보이갑이 없어서 그래.
야, 나 떨어졌는데?
아, 그래? 아, 그냥 값 쓰고 빠질게 그냥. 야, 드랍해 드랍해 그냥. 아니 그냥, 그냥 빠져 빠져 빠져. 아, 저 새끼 왜 혼자 처맞고 있는 거야.
아니, 야, 한 대도 못 때렸는데?
그니까 씨발년이. 아니 봉인 뭐야? 얘 무투 받았다.
야, 연, 연이야 기소 먹을 수 있었는데.
아, 행 저기 또 해례 갈래 씨. 아, 저, 저, 아니 왜 이렇게 지 혼자서 멀리서 가는 거야?
아니, 야, 니가 패트를 쫓아가는 게 잘못이지. 야, 일로 와봐.
나, 나 히, 아니다, 야, 힐 주가지 주지 마라. 죽었다 이거.
와, 데미지 에반데, 이거?
나 이거 죽은 듯?
나 죽었어.
아니 이제 행벨 왜 계속 저게 레전드인 게 씨발 지 혼자서 멀리 있는 다음에 헬레 헬레 거린다니까?
아니, 일 대일하러 가길래 이인 줄 알았지.
와, 이 새끼 레전드다 진짜.
이제 점프몬한테 일 대일 져놓고 왜 일 대일 하려는 거야? 아이씨, 정신 사나워.
아, 왜 계속 저런 데 올라가? 짜증나게 씨발. 저 일반 캐라서 맞으면 존나 아픈데 저거.
야, 행빌 어디 갔냐?
저 새끼 드랍 당했어. 나 드랍이다 얘들아. 빠지면서 해라.
야, 빼, 행빌 뭐해? 그거 왜 들어가?
아니야 괜찮아. 야 이제 이제 다시 해도 돼. 다시 해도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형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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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해. 지금 이 대 삼이야. 승현이 그 날려봐. 날리 빠져.
아.
아, 내가 이거 드론 빨리 써줄게.
니들 피 상태 별론데? 힐, 니네들이, 니네들이, 니네들이 힐교해, 니네들이 힐교해, 니네들이 힐교해.
오, 나이스. 행빌 뭐야?
저 실수로 누가 엉망 쓰는데?
쟤 해겼다, 해겼다. 야, 어명이 뺐다. 저 비읍 빨라는 것 같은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뒤로. 쟤, 얘 기지로 와, 기지로 와, 기지로 와.
야, 하나 잘랐어. 아, 못 잘랐네? 야, 행빌 니가 들어와야 돼. 그거 제갈 하지 말고.
어, 제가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쟤네 피 상태 우리랑, 우리랑 비슷해. 오히려 쟤네가 더 안 좋아. 힐 받았다.
야, 힐 다 끊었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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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야, 나 죽는다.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죽었다, 저거.
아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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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니, 아니, 건, 진짜, 씨. 이거 썼거든? 나랑, 나랑 비슷하게 풀린다? 여기, 여기, 시간 뻐겨.
야, 저 스카망.
야,
스카망 고수야.
어, 뭐야? 왜? 아니, 이거.
와.
아니, 나 진짜 저거 안 맞을 줄 알았거든? 아, 좆됐다 싶었는데, 씨발, 저기 맞아가지고 오히려 개 놀래가지고, 아니, 저기서 대시하려고 그랬어.
음.
그냥 이거, 이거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저 이겨 돼가지고 개 놀래가지고, 씨.
내가 윤재처럼 해줄게.
얘 스토너스 낮아가지고 윤재처럼 못 써.
어, 나 그렇게 금방 안 차. 야, 열심히 들어가.
아, 뭐해, 이 씨발놈아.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게이지 이렇게 안 차. 이 패트 똥캐, 진짜.
야, 들어가. 야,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나 드랍이다.
야, 여기 좀 봐줘봐.
응, 봐주고 있어, 개새끼.
나 일 위라고 있어.
아, 씨발. 벗인가? 아, 이 정도 괜찮아. 아, 독 존나 쓰네. 나 독이나 쓸 거야, 씨발. 나, 난 독 비매여서 안 쓰는데.
야, 그 해클망 내 거야.
아니, 다른 거 썼어. 아, 뭐야, 이거. 야, 씨, 크로가, 크로가 말 좀 해주지, 씨.
야, 저, 행비라, 너 그 악마갑 좀 하지 마.
아니, 크로가 지금 몇 번을 맞는 거야? 세 번 맞는 거 같네. 적당히 해, 씨발. 아, 족같, 나 드랍한다, 그냥. 나 힐 줘봐.
안 샀어. 샀어. 그럼 뒤지는 거 아니야?
힐 빼줘, 힐, 힐, 힐 빠져, 힐 빠져, 빠져.
아, 씨발. 없어. 야, 기공갑.
방어가 안 돼. 날려, 그냥, 날, 그냥 날려, 씨.
아, 없었어, 없어. 날리는 게 없어.
아, 저 내가 대패 내 거 맞았으면 잡은 건데, 씨.
야, 나 간다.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야, 행빌. 아니네.
아, 내가 살린 거야, 내가 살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골령포 좀 줄 사람? 일로, 일로 와서 골령포 좀 줘봐. 골령포. 아, 빨리 줘봐, 골령포 좀, 씨발. 대탐, 대탐 보여줄게. 골령포가 없어서 대탐 안 했지만, 골령포가 생기면 말이 달라지지. 아, 진짜 건, 저 건시 쓰는 거 봐.
오케이. 저 새끼 뭐, 뭐 하려는다. 네, 저 잡자. 우리가. 야, 연격.
오케이, 오케이. 오, 행, 오, 행비 뭐야?
오케이. 야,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둘 다.
아, 둘 다 니가 잡은 거야?
어, 고, 고심으로.
내가 얘 혼자 갈려졌다. 얘 때려라. 제갈량. 제갈량 좀 하지. 아, 건들지 말든가 그러면. 얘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안 맞아, 안 맞아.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두 명이야.
아, 나 드랍이야, 씨발.
야, 나 살았어. 나 영약 빨았어.
깜짝이야, 나 맞은 줄 알았네.
아, 야, 야, 나 갑옷 참.
갑옷 써 그러면 빨리. 아 진짜.
아이, 씨발, 사십오, 이거 지 혼자 뭐 얼마나 해처먹는 거냐.
아 저 새끼 해례 달래. 나 저 캐리러 간다? 어, 저 새끼 계속 캐리해 달래. 짜증나게 죽겠어. 씨발 진짜. 뭐 맨날 해달래 씨. 야 빠져봐 빠져봐.
와, 이거 씨발, 스턴이 얼마나 긴 거야.
아 어머니 진짜 씨. 야 드랍시켜 드랍시켜.
야, 저거, 몸 벌써 차, 저게.
존나 패서 그렇지 씨.
야, 또 살렸어, 내가 얘.
야 둘 다 드랍이다. 얘 드랍 안 당해. 드랍 당해.
야, 야, 기도, 기도, 기도. 아, 못 먹겠어.
괜찮아 괜찮아. 와 씨발 나 다 살렸다 내가. 아니 왜, 아 씨, 오멘망 진짜 개쓰레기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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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킹이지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오!
이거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쟤네 쟤네 힐교한다 이거.
야,
오천 잡았어 오천 잡았어.
나 죽었어.
죽었다고?
살았어. 죽었어. 죽었어. 여기, 여기, 여기!
싸. 병 쏘라고 씨발.
진짜 지간 존나 많네 이 새끼 씨. 아 계열받아 진짜. 행비 새끼 또 일 대일 하고 있어 씨발.
야, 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튀어 그냥 튀어. 일 대일 절대 하지마 너는.
아, 날아갔어.
야 이런 거 기소 먹여도 돼.
아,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아까.
누가 먹였어?
못 먹였어, 못 먹였어.
그냥 그냥 드랍시켜 그냥 드랍시켜.
아, 까비.
야 끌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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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노, 노스킬?
이거 뭐 이거 대가리 못 먹게. 아 진짜 대가리 먹었다 이거.
아, 화분이를 쓰네. 나이스. 에, 일로 와봐. 킬인 내놔.
아 제갈량 이걸 못 맞추냐고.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힐 좀 스킬 좀 스킬 좀 스킬 좀. 들어가자고? 들어가.
야, 무, 무적 줄게, 무적 줄게. 아.
맞았어? 오메모 맞았어?
아, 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야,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뭔가 다행이야. 야, 스킬 다 뺐어, 얘. 아, 일 초!
아 내가 잡을게. 내가 그걸 건들지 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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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왜 안 맞아 오메.